그런 걸로 지금 나오거든. 근데 이 사람은 신경을 1도 안 써. <laughs> 1도 안 써.
그런 일들을 신경 아예 안 쓰는 거예요.
내 삶이 없을 거야, 이제 말년에는. 내가 그동안 남의 등쳐먹고 그러고 살았잖아.
네네.
근데 지가 이제 당하는 꼴이 되어버린 거지. 거꾸로. 그렇게 살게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서울 동대문에 있는 선옥당 홍보사 인사드립니다.
오늘은 주소를 강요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
<laughs>
왜냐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시청자분들께서는 뭐야 왜 저래 이럴 수도 있겠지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라는 거 그렇고, 오늘 근데 제가 촬영하면서 느끼는 게 유독 얼굴에서 광이 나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드디어 알아보는 거야?
자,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, 근데 진짜 광이 좀 나시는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
네. 뭔가 좋은 일 있으신가요?
고마워. 아, 나도 좀 성형 좀 해야 되나?
아니, 지금
<laughs> 왜 성형이란 말이 왜 나 자꾸 나오지?
제가 왜냐면은 한 분의 생년을 드릴 건데 오늘 여자분을 드릴 거예요.
네.
네, 그래서 이분 조금 신년 운세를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을까요?
네. 아우씨, 왜 부채가 떨어지는 거야? 짜증나게. 뭐 짜증이 나니? 부채가 안 펴지잖아!
네.
보통이 아닌 사람인 것 같으네.
아, 이 사람이? 아,
우리 신령님이 지금 이 기물에 부채가 내가 지금 들자마자 떨어진 거 봤지?
네. 네.
떨어지고 보니까 펴지지도 않고 보니까 이 사람이 뭔가 재수가 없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네.
재수가 더럽게 없네, 진짜. 그래도 한번 흔들어 볼게.
네.
이유가 있었어.
네.
요물, 요물, 요사스러운 년!
요물. 아, 선생님, 그러면 이분의 성향 성격부터 한번 찬찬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입에 담고 싶지도 않지만 보라고 하니까 얘기할게.
네. 네.
근데 이분은 굉장히 이중인격자.
네.
자기가 뭘 하려고 하면은 꼭 해내고야 마는 사람.
아,
그게 뭐 나쁜 일이 됐든 좋은 일이 됐든 난 저거를 꼭 가지고 말 거야.
네. 네. 네.
이래서 뭐 내 위에는 사람 없어. 이렇게 해서 분명 자기는 그걸 꼭 가져야 되는 사람.
음.
사람이 죽어도 상관이 없어. 망해도 상관이 없어.
음. 네.
그런 건 뭐 개중에 없다. 모든 비리, 범죄 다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든 대장이 될 거야.
네.
내가 다 가질 거야.
네.
내가 주인공이 될 거야. 근데 이 사람이 뭔가 이슈가 되게 많은 사람이라고 나오거든.
네.
이슈가 굉장히 많아.
네.
근데 이슈가 좋은 일이 아니라 다 나쁜 일.
음.
그런 걸로 지금 나오거든. 근데 이 사람은 신경을 1도 안 써. <laughs> 1도 안 써.
그런 일들을 신경 아예 안 쓰는 거예요.
1도 안 써. 지금 이 사람이 내가 뭘 자꾸 지휘진두한다고 나와.
네.
이 내가 뭘 자꾸 관여를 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, 나는 그래야지 되는 사람이라고 나오거든.
음. 음.
그래서 뭐 철편 얼굴도 깔고 막 이런 사람이야.
네.
근데 사람들이 나한테도 막 욕도 하고 흉도 보고 이런 것도 자기 뒷말하는 것도 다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런 거 전혀 1도 관심 없어.
네.
너 그렇게 떠들어. 나 귀 닫고 있을게. 이런 사람.
선생님, 그러면은 이분 딱 보셨을 때 어쨌든 간에 신년 운세를 봐주신다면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?
얘 이제 뭐 털려야지. 탈탈 털려야지 뭐.
네.
왜냐면 얘가 가진 게 굉장히 많아.
네.
지금.
음.
어마어마해. 돈!
네.
땅!
네.
뭐 그런 거 뭐 진짜 재산이 어마어마해.
네.
근데 그게 다 어떻게 빼돌렸나 봐.
음.
올바르게 갖고 자기가 이제 뭐 그런 게 아닌 것 같아. 이 사람의 운기는 지금 이제 완전 꺾였어. 지금 지가 계속 잘났다고 지금 막 그러고 살았는데 이제는 이제 180도 다르게 살아갈 거다. 이렇게 나와.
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이분의 말년을 조금 봐주신다면 운기가 조금 안 좋다라는.
응. 응. 아, 안 좋은 게 아니라 얘는 지금 내 삶이 없을 거야. 이제 말년에는.
네.
내가 그동안 남의 등쳐먹고 그러고 살았잖아.
네네.
근데 지가 이제 당하는 꼴이 되어버린 거지. 거꾸로. 그렇게 살게 될 거야, 얘는.
음. 아.
음.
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지금 얼굴은 모르시지만 대충 느껴지시는 것 같은데, 선생님 앞에 와서 25년도 신년 운세 또는 자기가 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사주인지 물어본다면 어떤 말을 해주실 것 같으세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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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 카메라 없다 생각하시고 그냥.
음. 뒷구멍에서 자꾸 일 꾸미지 말고 누구 가스라이팅 하지 말고 누구 세뇌시키지 말고 그냥 좀 제정신 갖고 좀 올바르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.
네. 네.
말을 <laughs> 근데 내가 얘기하면은 얘 말 안 듣고 그냥 네, 너 짓거려야 <laughs> 이렇게 그냥.
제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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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제가 지금 느끼는 거를. 선생님이 뭔가 원래는 그냥 되게 그래도 제가 신점 의뢰를 하면은 그래도 최대한 뭔가 봐주시려고 하는 게 느껴지시는데 뭔가 촬영 처음으로 뭔가 보기 싫어하는 느낌?
응, 응. 말이 잘 안 나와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말하고 싶지 않은 사람 있지. 우리가 벽을 보고 대고 말하는 사람 있잖아.
네.
그런 기운이 자꾸 느껴지는 거야. 내가 원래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딱 나와줘야 되거든?
그니까요.
근데 지금 별로 내가 지금 표정이 안 좋잖아. 지금 처음하고 끝이 표정이 안 좋잖아. 그냥 전봇대 대고 나는 혼자 짓거리는 느낌으로 자꾸 들어오니까 이제 내가 지금 시무룩해지는 거야.
그리고 어차피 말씀하셨던 것처럼 점사나 또는 이렇게 조언을 해줘도 이 사람은 듣질 않을 거다라는.
그치. 귀를 막고 있잖아. 귀를 막고 있는데 뭐 얘기하면 뭐해.
그러면 오늘은 선생님 좀 이분 보기 싫어하시니까 오늘 좀 여기까지만 일단은 찍어.
응. 피디! 이런 사주 갖고 오지 마! 짜증나니까! 가 이제.
네, 오늘 여기까지만 찍어보겠습니다.
짜증나니까. 가 빨리!
감사합니다.